아, 왜 그렇게 기운이 없어요? 내 전화 받기가 그렇게 싫어요? <laughs> 어쩐지 일어나자마자 한숨을 쉬더라니. 밤새 책 읽어서 그래요? 아님 밤을 새웠는데도 진도가 잘 안 나가요? 학교에서 하는 예술 강의에서도 다들 졸던데 전공 서적은 안 봐도 비디오죠. 예술사는 내가 알려줄게요. 책보다 나을걸요? 살롱 말이에요. 제대로 낚으려면 진짜처럼 연기해야 되지 않을까요? 네. 재벌 2세라도 사치 좀 부리려면 아무래도 핑곗거리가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? 누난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? <laughs> 누난 그럴 생각이었구나. 사실 난 누나를 내 변호사로 데려가서 그림을 진짜로 사려는구나 하고 믿게 만들려고 했는데. 하지만 누나가 굳이 꼭 내 파트너 하고 싶다니까.
살롱은 공식 석상이라 누나가 내 변호사로 동행해야 나중에 뒷말도 안 나올 것 같아요. 에이, 잘 넘겼다고 생각했는데. 토요일 아침에 차 보낼게요. 귀중품 매매 계약서는 내가 다 준비했으니까 누난 연기만 잘해줘요. 택시 타면 입구까지밖에 못 가요. 입구에서 살롱 연회장까지 한참 들어가야 해요. 경비한테 미리 말해둘 수도 있긴 한데. 알았어요. 그럼 토요일에 차 보내줄게요.
작은 도련님, 심이사님 오셨습니다.
들어오세요. 심이사님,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. 이번에 제가 먼저 찾아뵀어야 하는데.
<laughs> 이 친구, 예의 차리긴. 내 나이가 되면 여기저기 돌아다녀야 건강에도 좋은 법이야. 일전에 그 위작을 다시 봐줬으면 한다고? 그 무슨 이유라도 있는 겐가?
사실 일전엔 전시회 준비로 시간이 촉박했어요. 위작인 걸 확인한 후 그림을 내리겠죠. 하지만 나중에 다시 그림을 자세히 살펴보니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?
이건
그땐 이 그림이 기교는 뛰어나지만 감성이 부족하고 지나친 매너리즘에 빠졌다고 생각했죠. 하지만 전체적인 완성도를 보면 걸작에 가까워요.
그렇구만. 에휴, 안타깝구만. 정말 안타까워.
그러게요. 그래서 누군지 찾아서 어떻게 된 일인지 알아보려고요. 정황상 어쩌면 아직 되돌릴 여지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
<laughs> 그래서 날 불렀구만. 말해보게. 이 늙은이가 무얼 도와주면 되겠나?
이사님께서 소문을 퍼뜨려 주셨으면 해요. 그날 전시회에는 제트의 그림 두 점이 공개될 예정이었지만 유신우가 비즈니스적인 이유로 공개하길 꺼렸고 결국 한 점만 전시했다. 다른 한 점은 유신우가 고가로 매입했으며 예술품 투자 시장을 공략할 생각인지 제트의 작품을 더 매입하길 원한다고요.
자네 뜻은 알겠네. 그자가 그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길 바라네. 그런 사람이 길을 잘못 들어서는 안 되니까.